자, 이번 시간에는 능률 이찬승 English 1 1과 한번 들어가 보자. Being friends with the face in the mirror. 거울에 있는 얼굴과 친구가 되는 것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있어. 자, 사만다는 is a perfect friend. 완벽한 친구입니다. She always supports. 그녀는 항상 지지해주는데 her friends, 그녀의 친구들을 지지해줍니다. 라고 앨리스가 wrote, 썼습니다. About me, 나에 대해서 썼습니다. 자, 여기서는 일단 always 라고 하는 게 빈도부사이기 때문에 빈도부사의 위치는 비동사, 조동사 뒤, 일반 동사 앞이어서 일반 동사 support보다 앞에 나왔다는 것 단순한 사실 하나 기억하고 I was shocked. 나는 충격을 먹었습니다. shock라고 하는 이 동사가 충격을 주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감정과 관련이 있는 동사이기 때문에 감정 관련 동사를 이용해서 내가 충격을 먹었다라고 하기 위해서는 무슨 태를 써야 된다? be동사 플러스 pp 형태의 수동 형태를 써줘야 된다라고 하는 걸 기억하면 된다 이 말이야. 나는 충격을 먹었는데 when I read this, 내가 read this, 이것을 읽었을 때 충격을 먹게 되었습니다. Was she really talking? 그녀가 진짜로 이야기하고 있는 중일까? About me, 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일까요? I couldn't believe, 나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Anyone, 누군가가 would write, 쓸 것이라고. Such a positive thing, 그렇게 긍정적인 것을 about me, 나에 대해서 쓸 것이라고 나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서는 문제가 하나 튀어나오겠지. Such가 맞냐, so가 맞냐의 문제가 나오게 될 거야. 자, such는 뒤에 어순이 such a 형명 순으로 되는 게 원칙이고 so는 부사이기 때문에 바로 뒤에 형용사가 위치해야 돼. 그래서 so 형 어명 순서로 위치하는 게 원칙이다 라고 하는 것 때문에 뒤에 a 형명이 나왔기 때문에 so가 아니라 뭘 쓰는 게 맞다? such를 쓰는 게 맞다가 시험에 나올 수는 있어. 자, 그래서 그렇게 긍정적인 것을 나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이라고 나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Especially, 특별히 앨리스가 그런 말을 쓸 것이라고 나는 상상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말이야. 자, we have had. 우리는 a lot of argument. 많은 논쟁을 해왔습니다. 자, 여기서 since가 무슨 말로 쓰이냐면 뭐뭐 이래로 쭉이라고 하는 말로 쓰이기 때문에 since가 뭐뭐 이래로 쭉이란 말로 쓰였을 때는 since가 이끌고 있는 문장의 주절은 항상 현재 완료형을 쓰는 것이다. 그래서 have had라고 하는 현재 완료형을 써놓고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많은 논쟁을 해왔습니다. 뭐가 된 이후로? 우리가 됐던 이후로. 뭐가 된 이후로? Became friends. 친구가 됐던 이후로 많은 논쟁을 해왔습니다. 우리가 친구가 됐던 건 과거고 과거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논쟁을 해온 것이기 때문에 앞에는 have had라고 하는 현재 완료형을 써놓고 있다는 걸 기억해.
Surely, 확실히 she must know, 그녀는 알고 있었음에 틀림없습니다. All my faults, 내 모든 실수를. 여기서 must는 기본 조동사이기 때문에 추측의 의미로 쓰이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다 라고 하는 추측의 의미로 쓰이고 있는 must라는 걸 기억하고, When I look in the mirror, 내가 거울 안을 쳐다보았을 때 it is hard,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it이 무슨 주어가 되지? It은 가짜 주어가 돼. 그럼 진짜 주어의 존재를 찾아야 되겠지? 뒤에 to부정사 이하가 뭐가 되는 것이고 진짜 주어가 되는 것이고, to부정사 앞에 붙어있는 for 플러스 목적격은 to부정사의 뭐가 되는 것이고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것이다 라는 걸 기억해야 돼. 앞에가 사람의 감정이나 성질과 상관이 없는 형용사가 나왔기 때문에 의미상의 주어의 원칙대로 for 플러스 목적격을 갖다 집어넣은 것이다. 그래서 내가 뭔가를 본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뭔가는 뭔가인데 우리가 thing자로 끝나는 명사나 body로 끝나는 명사들은 수식해주는 형용사의 위치가 항상 뒤에 등장하기 때문에 positive라고 하는 형용사가 something보다 뒷자리에 등장했다는 것도 주의하고 지나가자. In myself, 내 스스로 안에 있어서 긍정적인 뭔가를 본다라고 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Rather, 오히려 there are, 있었는데 many things, 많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There is냐 there are냐의 문제에서는 뒤에가 복수 형태가 나와 있으면 당연히 are를 쓰는 게 맞다라는 것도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된다. That, 근데 그건 뭐냐면 I don't like, 내가 좋아하지 않는, about myself, 내 스스로에 대해서 내가 좋아하지 않는 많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여기서의 that의 정체는 뭐냐면 I don't like에서 like의 목적어가 빠져 있고 앞문장에 선행사 many things가 있기 때문에 저것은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은 쉽게 알아차릴 수 있다 이 말이야. I'm not just talking. 나는 단지 이야기하고 있는 중인 게 아닙니다. 뭐에 대해서? About 뭐뭇에 대해서 my big nose, 내 큰 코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bad skin, 아주 안 좋은 피부에 대해서 단지 이야기하고 있는 중인 게 아닙니다. I have done, 나는 해왔습니다. Lots of foolish things, 많은 어리석은 일들을 해왔습니다. 근데 그 어리석은 일들은 어떤 일이냐면 I'm not proud of, 내가 자랑스러워하지 않는. 자, 내가 be proud of인데 이 of의 목적어가 빠져 있고 앞문장에 things, foolish things라고 하는 선행사가 있기 때문에 이 that 또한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된다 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돼.
I've lived, 나는 살아왔습니다. To my, 아, 다시 I've lied, 나는 거짓말을 해왔습니다. 여기서 lie는 거짓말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자동사지. To my parents, 우리 부모님에게. And 그리고 sometimes, 가끔씩 stretched the truth with my friends. 그러면은 자, stretched the truth 그러면은 진실을 갖다가 자, 왜곡시켜 버렸는데 with my friends, 친구들에게 그 진실을 왜곡시켜 버렸습니다. I've also started, 나는 또한 시작했는데 rumors, 소문들을 자, 내기 시작했습니다. About people, 사람들에 대해서. 심지어 앨리스에 대해서도 나는 자, 루머를 퍼뜨리기 시작했었습니다. 라는 뜻이야. Last year, 작년에. 이런 시제 표시 부사들은 굉장히 중요해. 작년에와 같이 명백한 과거 시제 표시 부사가 나왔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과거 시제를 쓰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 현재 완료 시제를 안 쓴다라고 하는 게 시험에 나올 수도 있다는 거야. 작년에 나는 caused, 유발했는데 some problems, 몇 개의 문제를 유발했습니다. Between Alice and her boyfriend Danny 라고 써져 있지. 앨리스와 between A and B 구문이지. 그녀의 남자친구인 데니 사이에서 나는 몇 개의 문제점들을 유발했습니다. I started a rumor. 나는 소문을 퍼뜨렸는데 that, 어떤 소문이냐? 여기서 that의 정체는 좀 이따 봐보자. She had gone. 그녀가 갔다. On a date. 데이트를 하러 갔다. With another boy. 다른 소년과 데이트하러 갔다라고 하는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여기 that의 정체는 뭐냐면 뒷문장을 봤더니 그녀가 가버렸다. 데이트를. 다른 남자애와. 완벽한 문장이 나왔기 때문에 이 that은 접속사 that이 되는데 이런 접속사는 앞에 소문은 소문인데 어떤 소문이냐라고 하는 것을 설명해주는 동격의 접속사 that이라고 표현하는 것이야. 자, 그 다음에 내가 소문을 퍼뜨렸던 건 언제냐면 과거야. 근데 그 여자애가 데이트하러 나갔다는 건 언제지? 더 이전의 과거야. 그래서 이쪽 시제를 뭘로 썼다는 것? 과거보다 한 시제 앞선 시제는 과거 완료로 쓴다는 것도 같이 한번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여기서도 other 뒤에는 복수명사지만 another는 an 플러스 other이기 때문에 이 뒤에는 무슨 명사가 나온다? 단수명사가 나온다 라고 하는 것까지도 같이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다. 자, 그래서 이 문장은 중요한 게 꽤 많아. 동격의 접속사 that, 그 다음에 과거 완료 시제, 그 다음에 another 다음에 단수명사를 쓴다는 것까지 잘 기억해야 되겠다.
However, 그러나 this wasn't true. 이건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I secretly, 나는 은밀하게 liked, 좋아했는데 데니를 좋아했었고 그리고 was jealous, 질투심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That, 어떤 질투심이야? 그가 wanted to go out with Alice. 앨리스와 go out with는 누구누구와 데이트하러 나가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앨리스와 데이트하러 나가기를 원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질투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누가 아니고 not me, 내가 아니고. 여기서는 지금 me라고 하는 목적격을 쓴 게 얘하고 똑같다는 거야. 여기서 앨리스가 전치사 뒤에 나와 있기 때문에 목적격이고 그래서 인칭대명사도 내가 아니라 했었을 때 me라고 하는 목적격을 같이 써주는 게 맞다라고 하는 것도 기억하고 있자. 앨리스는 결코 found out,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뭘 알아차리지 못했어? 앨리스가 알아차리지 못했던 게 과거야. 근데 소문을 내가 퍼뜨렸던 건 그 이전의 과거니까 이쪽도 뭘 쓰는 것이다? 과거 완료 시제를 쓰는 것이다. 내가 그 소문을 퍼뜨렸었다라는 사실을 결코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라는 뜻이야. 자, looking back on what I had done, I felt guilty. 자, 이 문제는 이 문장 자체가 주관식으로 나온 학교들이 꽤나 많아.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주관식으로 내는 학교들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암기를 해놓자라는 이야기야. 별표 5개 쓰자. 자, 회상해보면서 내가 했던 일을 회상해보면서 나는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설명 들어간다. I felt가 주어 동사야. 컴마가 나오고 한쪽이 주어 동사면 반대편은 반드시 접속사, 주어, 동사가 필요하다 이 말이야. 근데 니네 눈으로 보기에도 앞문장에 접속사하고 주어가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이렇게 접주동이 필요한 자리에서 접속사하고 주어 둘 중에 하나만 빠져도 동사는 동사로 남아있을 수가 없고 동사는 ing 내지는 pp로 고쳐져 있어야 되는데 이것을 우리가 분사구문이라 부르는 것이야. 그리고 분사구문은 전체 문장의 주어를 가져와가지고 능동으로 말이 되느냐 수동으로 말이 되느냐를 따져보는 것인데 전체 문장의 주어인 나를 앞문장 주어로 가져가 봤더니 내가 회상을 해본 거야. 능동이니까 ing야. 그래서 looking back on 했었을 때 looking이라고 하는 현재 분사를 쓰는 것이고 여기다가 what을 갖다 붙인 이유는 뭐냐면 내가 했던 일이야. 그 이전에 했던 일이니까 시제도 과거 완료로 썼을 뿐더러 do의 목적어가 빠져 있고 앞문장 전치사 on의 목적어도 빠져 있으니까 양쪽 다 명사가 하나씩 빠져 있으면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를 쓸 자리여서 what을 갖다 붙여놓은 것이다라는 이야기야. 그 다음에 I felt guilty. 나는 죄책감을 느꼈다 했었을 때 여기 나와 있는 이 feel이라고 하는 동사는 이 형식에 쓰이는 감각동사야.
감각동사는 뒤에 형용사만을 보어로 취하기 때문에 guilty라고 하는 형용사를 제대로 집어넣고 있다라는 것까지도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내가 해왔던 일에 대해서 회상을 하면서 나는 죄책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One day, 어느 날 my homeroom teacher, 우리 담임 선생님이신 누가 로버트 씨가 had our class do. 여기서 had는 무슨 동사냐면 let, have, make가 무슨 동사야? 사역동사지? 그래서 사역동사. Our class가 목적어, 우리 반이 하다라고 하는 능동으로 해석이 되어지기 때문에 원형부정사. 그래서 시켰는데 우리 반이 do 하도록 a special activity, 특별 활동을 하도록 시키셨습니다. He made, 또 무슨 동사가 나왔어? 다시 또 사역동사. 그는 시켰는데 each of us, 우리들 각자가 우리들이 서 있도록 시킨 거야. 그러면 지금 사역동사는 여기 나와 있는 목적어하고 목적 보어로 등장하는 동사하고의 관계만 따져주면 돼. 그래서 우리들 각자 가 서 있는 것이니까 능동이야. 그래서 다시 원형부정사. had 목적어 원형부정사, made 목적어 원형부정사. 기억하자. 우리들이 서 있도록 시켰는데 어디에? In front of class. 그러면은 자, 반 앞에 one by one 한 명씩 차례로 나서도록 앞에 서도록 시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 우리들 각자가 첫 번째 스탠드 했고 섰고 두 번째 등위 접속사의 병렬 구조 요거랑 똑같은 형태라는 걸 기억해야 돼. 그리고 나서 talk, 다시 made에 걸려있는 원형 부정사 이야기를 하도록 시켰는데 about ourselves, 우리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시켰습니다. Our interest, 우리의 관심, family, 가족, friends, 친구, 그리고 future dreams, 미래의 꿈들에 관해서 이야기하도록 시키셨습니다. 자, while, 자, 뭐뭐하는 반면에 the person was speaking, 반면에가 아니라 여기서는 동안에라고 해석해야 되겠다. While이 뭐뭐하는 동안에라는 말로 해석했을 때는 접속사야. 따라서 그 뒤에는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 이것에 반해서 during이라고 하는 것은 뭐뭐하는 동안에라는 뜻이긴 하지만 얘는 전치사야. 그래서 뒤에 명사가 나와 있어야 돼. 그럼 여기서는 the person, 주어, was, 동사가 나왔으니까 접속사 while이 맞다 이 말이지. 그래서 접속사를 쓴다는 거 기억하고 while 그 사람이 말을 하고 있는 동안에 the rest, 나머지인데 of the students, 그 학생들 가운데 나머지 아이들은 were asked to write down, 받아 적으라고 요청을 받았습니다. One or more positive things, 하나 내지는 그 이상의 긍정적인 것들을 about him or her, 그 사람에 대해서. 중요한 구문이야. 일단 여기서 뒷문장의 주어는 the rest가 주어야. 나머지가 주어인데 나머지는 전체를 의미하는 말이 아니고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이기 때문에 부분을 나타내는 말이 명사로 나왔을 때는 of 뒤에 나와 있는 명사의 수를 일치시킨다. 근데 of 뒤에 나와 있는 명사가 the students, 단수야 복수야? 복수지.
복수이기 때문에 복수 형태로 were를 쓰는 게 맞다. 그 다음에 학생들 나머지가 지네들이 요청한 게 아니라 요청을 받은 것이니까 be동사 플러스 pp 형태의 수동태. 그 다음에 이 ask라고 하는 동사가 요청하다란 말일 때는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를 쓰는 게 능동에서의 원래 구문이야. 여기서 목적어가 주어로 빠졌으니까 be asked 수동태가 나왔고 뒤에 나와 있는 to부정사는 그대로 to부정사로 연결이 되어지는 거지. 그래서 write down 받아 적어라. 하나 이상의 positive things 긍정적인 것들을 그 사람에 대해서 받아 적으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자, when 때. It was my turn 내 차례가 되었을 때. 근데 to speak 말할 차례가 되었을 때 I feel very nervous. feel이 무슨 동사? 이 형식에 쓰이는 감각동사. 뭔만 보어로 취한다고 했었어? 형용사. 그래서 nervous라고 하는 형용사가 보어로 튀어나왔고 이 형용사를 꾸며주는 부사 very가 앞에 있을 뿐이야. 나는 매우 긴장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완벽한 문장이 나왔다. 근데 갑자기 튀어나온 ing는 여기서 다시 접주동이 시작해야 되는데 접속사하고 주어가 빠졌기 때문에 얘가 ing로 고쳐져 있는 무슨 구문이야? 분사 구문이야. 그래서 내가 생각을 하면서니까 능동이어서 ing야. Thinking about 생각하면서. 뭐에 대해? My friends would write about me. 내 친구들이 아마도 적을. 나에 대해서 적을 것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건 왜 what이냐지. 뒤에 내 친구들이 would write 적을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동사야. 근데 write라고 하는 동사에 뭐가 빠져 있어? 목적어가 빠져 있어. 앞문장에 about 이라고 하는 전치사에 목적어도 빠져 있어. 양쪽 다 명사가 빠졌을 때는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를 쓰는 거야. 그게 누구지? what이지. 자, 그래서 이 문장도 이형식 감각동사도 있고 분사구문도 나오고 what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세 가지가 나오니까 주관식 문장으로 공부를 해놓는 게 좋다라는 이야기야. There was Amy. 에이미가 있었는데 who, 그 에이미는 knew, 알고 있었습니다. 뭘 알고 있었어? 아는 게 과거야. 근데 내가 소문을 퍼뜨렸던 건 그 이전의 과거니까 과거 완료 형태를 써놓고 있는 것이야. 내가 퍼뜨렸는데 the rumor, 소문을 퍼뜨렸는데 앨리스에 대한 소문을 퍼뜨렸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And 그리고 데이브가 있었는데 데이브는 또 어떤 애냐? caught me, 잡았대. 나를 잡았는데 내가 뭐 하고 있는 도중에? cheating하고 있는 도중에 내가 부정행위를 하는 것이니까 능동이어서 다시 분사 구문이 등장한 것이야. On a math test, 수학 시험에서 부정행위를 하고 있는 것을 잡았던 내가 하고 있는 것이니까 caught 목적어, 목적 보어의 구문에서 내가 부정행위를 하는 것이니까 능동이어서 ing를 쓰는 거라고. 자, earlier that week, 그 주 초반기 때 수학 시험에서 부정행위를 하고 있는 것을 잡았던 또 데이브도 있었습니다. 라는 이야기야.
자, 로렌은 was in the class. 반에 있었습니다. 역시. 근데 로렌은 once, 한때 asked me, 나한테 물어보았는데, 자, where라고 하는 의문사가 문장의 중간에 나왔어. 의문사가 문장의 중간에 나왔을 때는 무슨 역할을 한다? 접속사 역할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 다음 순서가 주어 동사 순이다 이 말이야. 어디에서 I got, 내가 나게 되었는지, the money, 돈을 얻었는지, 근데 for my new shoes, 내 새로운 신발에 대한 돈을 어디에서 얻게 되었는지를 물어보았습니다. where라고 하는 의문사가 문장의 중간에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 순서를 주어 동사로 써놓은 간접 의문문의 어순이라고 하는 것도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 I told her. 나는 그녀한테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야기한 게 언제야? 과거의 이야기를 한 거야. 근데 내가 거짓말했다는 것은 언제고 그 이전의 과거니까 다시 과거 완료 형태를 써놓고 있고 누구한테? 우리 엄마한테 거짓말을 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어떤 거짓말을 했어? I needed. 내가 필요한데 돈이 필요하더라고. To buy some books. 몇 권의 책을 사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짓말을 엄마한테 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Most of all, 무엇보다도 there was Alice. 앨리스가 있었습니다. She had the worst time. 그녀는 최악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Last year, 작년에. Because of지. 이건 뭔 문제가 나오겠냐면 because까지만 나오면 <clears throat> 얘는 접속사야. 그래서 뒤에 주어 동사가 필요하지만 because of까지 나와 있으면 of로 끝나 있으니까 이것은 합해서 전치사야. 그래서 뒤에서 명사만 튀어나와 있어야 돼. 그러면 이쪽 자리에서는 because가 맞냐, because of가 맞냐가 시험에 나올 수 있어. 뒤에 봤더니 the rumor, 소문이라고 하는 뭐만 튀어나왔어? 명사만 튀어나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반드시 because of까지를 써줘야 된다는 이야기야. 소문은 소문인데 어떤 소문이냐? 아까 앞에서 배웠지. 이런 that을 뭔 that? 동격의 접속사 that이라고 표현한다는 거야. I had started. 내가 냈던 소문이야. 아, 동격의 접속사라기보다는 여기서는 내가 냈는데 그 소문을 냈다니까 started의 목적어가 빠졌네. 그러면 이것은 동격이 아니라 관계대명사 목적격이다. 이 말이야. 다시 한번 할까? 여기서. 자, 여기서부터.